어!
<laughs> 뭐야? <laughs> 왜 저렇게 보이지? 뭐야, 이건 니 거야?
주웠어. 옆에 있어가지고.
오. 뭐야, 내 거 트럭 사라졌어! 아, 이게 뭔 일이지?
트럭, 트럭 눌러봐, 트럭. 사용 가능한 트럭이 있을걸?
아, 이렇게 하고, 여기서 또 트럭에서 배치하고, 또 이렇게 하고, 여기서 트럭 배치하고 이래야 되는구나. 개귀찮네. 아, 좀 이해될라 그런다.
근데 내가 만약에 여기서 뭐 같이 퀘스트를 하면 같이 깨지는 건가?
그런가?
그렇겠지, 아무래도.
트럭 변경. 잠깐만. 차고로 이동. 너 어디냐?
감지탑 개방됐어?
오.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 이거 차 업그레이드 좀만 하고 올게.
여기 업그레이드 하나 있다. 여기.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거 방금 본 건데 ESC 누른 다음에 그 밑에 C 누르면 파티 관리 되거든?
오, 오, 그렇네.
거기서 내 윈치 장착하도록 허용 이거 눌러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그렇네. Customize 해야지. 좋아. 역시 트럭은 핑크지.
역시 트자랄인데?
<laughs> 타이어부터 바꿔버려야지. 진짜 개 같은 거.
타이어 그 오프로드용 있더라고.
오프로드 여기 있다.
그러니까 오프로드는 못 사는데 그 만능 그거에 있어. 좀 괜찮은 거.
뭐야, 내 거는 안 되네? 랭크 9.
그러니까 그거 오프로드 말고
모든 지형.
뭐야 모든 지형 거기에 좀 지금 쓰는 거보단 나은 거 있어.
아, 근데 지금 다 잠겨있어, 내 거는 지금.
거기
그 큰 트럭이.
아 그래?
다른 거 하려고 그랬더니. 오. 돈이 근데 <laughs> 돈이 개 많이 드네. 일단 돈을 모으고 해야겠다. 안 되겠다.
레벨도 낮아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러면은 우리 감시탑들부터 좀 다 풀까?
나 그래. 난 일단 이제 업그레이드 부품 좀 주워 먹으려고. 이 맵에 업그레이드 부품 있더라고.
오케이.
어, 다리 뭐야, 다리 뭐야, 이거. 개 무서워. 너도 얻어졌냐?
뭘?
뭐 업그레이드 파트 먹었는데?
나 뭐 먹었대?
내가 먹었어.
아, 나 안 먹어줬어. 오, 이거 연결할 수 있네? 그럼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연결해서.
아, 그 옆에 있던 거?
어,
어, 그냥 쓰는 거 같은데?
그치? 자, 일단은 그러면 감시탑들부터 쭉 해야겠다. 골목대장 저건 뭐지?
저 퀘스트.
깼어?
아니, <laughs>
<laughs>
그 언덕 올라가다 포기했어.
근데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일단은 좀 맵에 있는 거 좀 주워 먹으려고. 감시탑 좀 풀고. 퀘스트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 그러면은 나도
일단 가까운 감시탑만 좀 풀려고.
오면은 좀 돌아다녀야겠다. 우와! 오!
뭐야, 뭐야.
<laughs> 아니, 이게 이렇게도 되는구나. 와, 이씨, 이거는 좀 참신한데? 아니, 차가 빨리 달리다가 차가 너무 빨라가지고 차가 왼쪽으로 차가 안 꺾이길래 사이드 당겨가지고 차를 옆으로 돌렸거든, 드리프트처럼. 근데 하염없이 옆으로 가길래 오, 뭐지 뭐지 이랬는데 결국 흙 있는 데까지 가더니 지가 굴렀어. 아, 그러니까 이거는 영상을 보면 알 거야. 말로 표현하기 어렵다, 야. 근데 왜 이렇게 또 못 가?
아니, 무슨 감시탑이 늪지대에 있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렵다. 아니, 이게 이렇게 되네. 아까 업그레이드 파츠 어디 있었어?
어, 차고에서 가까웠나, 여기? 내가 찍은 거 보여?
아니, 안 보이네.
그, 너 있는 데서 오른쪽에, 아니, 오른쪽에 그 다리 있지?
어, 그냥 언덕길 위로? 어, 오른쪽? 어, 아무것도 안 떠 있어.
거기에 뭐 아무것도 없어? 그럼 너한테는 안 뜬 건가?
내가 지금 가는 방향이 맞아, 여기?
어, 거기 다리에 있었는데 내가 먹은 것도 먹어진 건가? 아니면은 그 맵에서 맨 밑으로, 맵에 그 옆에 리스트 있잖아.
응.
맨 밑으로 내려보면 업그레이드 있지 않아?
어, 업그레이드.
그, 어디 있어? 맨 왼쪽?
나, 나 맨 왼쪽 우리 첫 시작하는 근처.
좀, 어, 나도 거기 있거든?
어, 아니면 먹어줬나 보다. 내가 먹어볼게, 이번에.
그런가 봐.
가지 말아봐.
오케이, 오케이.
확인해보자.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건지. 아니, 이 차 개 좋네?
무슨 차?
너 어디냐? 한번 보고 가자, 얼굴 좀.
나 밑에.
근데 아까 봤다, 차. 오, 오.
오, 뭐, 트럭 발견했는데?
그렇네? 물에 잠긴 스카우트 트럭?
보여? 맵에서? 맵에 보여?
물에 잠긴 스카우트 트럭.
오,
물에 잠긴 고속도로 트럭. 많은데?
고속도로 트럭은 좀 별로인 것 같긴 하지만 일단 풀러 갈게.
일단 나는 스카우트 트럭으로 풀러 갈게.
아니, 여기 뭐 완전 늪지대야.
그래? 아니면 내가 글로 갈게. 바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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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나 그 차 그거잖아. 좋은 거니까. 좋은 거 활용을 해야지. 와, 개잘 가네. 아, 근데 이거 하이기어가 없다? 오, 새로운 트레일러 발견됨. 너 어딨냐?
어,
따로따로 왔네? 그냥 가자.
아, 뭐야, 뭐야.
너 왜 이렇게 데미지 입어?
선상 뭐야. 이게 깊어, 여기.
뭔데 왜? 아, 그래? 근데 내 이 트럭으로 뺄 수가 있나 모르겠다, 이거.
그냥, 복구시켜.
아, 천재인데? 임무보기. 수락.
아니면 윈치를 걸,
아, 이게 우리 차가 되는 게 아니라 얘를 옮겨줘야 되는 거야.
어?
미션이야.
아, 미션이야?
<coughs>
어허.
내가 한번 성공시켜볼게. 잘 끌린다.
아니, 왜 윈치를 쓰는데 더 진흙으로 들어가는 거지?
<laughs> 엑셀 밟아서 윈치만 당겨봐. 오, 잘 간다, 잘 간다, 잘 간다. 오, 오, 구출하는 재미가 좀 있는데, 이거?
나 2차로 될지 모르겠다.
안 되면 내가 할게.
나 픽업이라서,
그러니까.
저거 픽업이네.
아, 그래?
스카우트 차량 픽업이야.
오케이.
와, 근데 물에 빠지면 진짜 노답이네. 아니, 물에 전혀 잠기지 않았는데? 뒷바퀴만 살짝 걸쳐있어, 물에.
근데 못 나오는 거지, 그 차는. 아, 니 책이 가는 거 보인다.
내가, 내가 갇히게 생겼는데? 여기 최악이야.
어허, 여기 못 올라가?
그럼 어디까지 빼내야 되는 거지?
그 미션 보기 하면은 나와. 그 목표? 목표라고 떠.
아, 너, 아, 오케이, 오케이.
나도 그거 찾느라 이해 못해가지고. 땡기는 거 답답한 건 여전하네.
와, 이걸로 어림도 없는데?
내가 하면 글로 갈게.
일단 나도 못 나오겠어.
아, 그래? <laughs> 동족이다, 동족.
어, <clears throat> 안 되겠다. 난 그냥 감시탑 뚫으러 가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와! 임무 완료됐어, 너도?
어, 됐어, 됐어.
물에 잠긴 고속도로 트럭 됐지?
어, 돈도 받았는데?
1250.
어, 좋네, 좋네.
오케이. 좋다.
같이 되네. 좋네.
좋네, 좋네. 그러면은 이제 저건 내가 풀러 갈게.
얘도 좀 부탁해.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이거.
<laughs> 너부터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농장인데, 그, 물밭이야, 완전.
어, 와, 아, 앞에 왔어, 앞에 왔어. 보이지?
이거 클락션 누르는 거 봤어? 엄청 세게 누른다?
어. 아, 그래? 아, 그렇네. <laughs> 화가 나서 누르고 있어.
야, 신나. 오, 이제 이것도 보이네. 헤드라이트도.
어, 그렇네. 어휴, 어휴, 어휴. 야, 이제 네가 지나간 길도 보인다.
아, 그래?
패였어. 흙이 패여있어.
오, 좋아.
좋다. 이래야지 재밌지.
됐다, 됐다, 된 것 같아.
오케이. 나머지는 나에게 맡기시게.
너 그 차는 어디서 나왔냐?
몰라? 나
아, 그게 그 그거구나. 호구 에디션 거구나.
호구 에디션 나 2개 나왔어.
아, 그게 그건가 보네, 그럼.
이 차 좋아.
진짜 좋아, 차. 좀 약간 사기급이야, 사기급. 근데 얘 어디로 가야 되지? 임무 보기.
아무리 봐도 물에 빠진 것 같지 않지.
그냥 고립이라고 했었으면은 이해했을 텐데. 차라리. 근데 너가 몸소 경험을 해보니까 빠진 게 어떻게 보면은 맞긴 맞은 거야. <laughs> 얘 하이기어 놓고 싶다. 사람이 없네.
어, 좋아.
오케이.
빠른데?
좋아. 저 가문비 나무가 미치지 않은 곳? 저런 것도 좀 해봐야 되나? 일단 업그레이드 봐봐야겠다. 나 업그레이드 가볼게. 기름도 미리 좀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업그레이드? 그 왼쪽에 있는 거? 그냥 거기 내가 갈 수 있어. 나 바로 옆이라서.
아, 그래? 근데 꽤 오르막인 것 같아가지고 생긴 게.
아니, 나 감시탑 뚫으러 가야 돼서 어차피 지금 가고 있거든.
아, 그래? 그러면은 내가 그러면 다른 미션들 좀 해보고 있을게. 차가 잘 안 도네. 코너링이 안 좋네. 가문비 나무가 미치지 않는 곳 찾기. 뭔 소리야? 아, 저기 가라고? 여기 가라고. 오케이, 오케이. 그냥 가는 거야 뭐. 팔 왜 이렇게 정신없냐. <laughs>
아, 물들 더 세진 것 같아. 어떻게 된 게.
좀 더 빡센 게임이 돼버렸어. 그립을 잘 잃어. 막 빠르게 달리다가 핸들 갑자기 꺾잖아? 그냥 차 안 돌아.
어,
그냥 앞으로 가. 컨트롤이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어렵다.
나 이상한 길로 가고 있었네. 어쩐지 힘들더라.
<laughs> 게임이 너무 쉽다 이건가?
혼자 산 타고 있었어, 괜히.
<laughs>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바퀴가 일단 크고 봐야 되는구만. 뭐야. 와, 씨.
개 높네? 갈 수 있나? 아, 돌아가는 길이 있나 보다. 어!